그 사람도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아멘. 네, 우리는 죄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는 그런 존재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하나님께로 나아올 수 있도록 방법을 제시해 주셨습니다. 그것이 구약에는 제사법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제사를 통해서 정결해진 자기 백성들이 이렇게 하나님께로 나와 만나고 소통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이 제사 제도를 통해서 이런 하나님의 마음이 잘 드러나 있는 것이지요. 그런데 언뜻 보면 앞의 내용들이 계속해서 반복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저희가 앞에서 살펴본 이 제사의 내용들은 어떤 상황에서 이런 속건제와 화목제를 드려야 되는지를 살펴보았던 것이고요. 오늘 본문부터는 저희가 계속해서 이 속건제와 화목제를 어떻게 드려야 될지 그런 구체적인 절차, 규례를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속건제와 화목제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것을 뜻하시는지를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하나님께서는 이 제사를 제사장들에게 맡기셨습니다. 그래서 제사장은 백성들이 하나님께로 나오는 그런 돕는 역할을 하는 존재였습니다. 특히 본문이 말하는 속건제를 통해서 이 제사장들이 해야 되는 역할은 사람들의 죄와 고통으로부터 자유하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주신 방법으로 그들을 도와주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속건제를 통해서 죄 지은 백성이 하나님께로 나아오도록 하였고 그들의 제사를 받으시고 그들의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었습니까? 그것은 속건제물의 희생을 통하여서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랑의 하나님이시지만 분명히 또 얘기하고 있는 것은 바로 공의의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죄의 값은 사망이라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피를 흘리도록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이 피에는 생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생명을 생명으로 이렇게 하나님께서 받은 것입니다. 그런데 이 제사는 세상의 제사와는 다릅니다. 세상의 제사도 희생제물을 잡기도 합니다. 심지어 자신의 아들을 잡아서 드리는 그런 인신제사도 있었음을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는 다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는 거룩한 제사, 하나님께서 가르쳐주신 그 방법대로 행하는 제사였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제사는 어떻게든 신을 자극하여서 자신이 원하는 것을 받는 그러한 제사였지만 하나님께 드려지는 제사는 이 백성들의 죄를 용서받고 그리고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러한 제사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드려지는 제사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 방법대로 그렇게 드려져야 했습니다. 초기에 아론의 두 아들 나답과 아비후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불 말고 다른 불을 사용함으로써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불로 살라서 이렇게 죽게 하셨습니다. 네, 이처럼 우리가 제사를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그렇게 제사를 드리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속건제의 규례는 이렇습니다. 제사장은 속건제를 위해서 희생제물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야 됐습니다. 그리고 번제물이 죽임당한 그 장소에서 희생제물을 죽여야 했습니다. 그 피를 제단 사면에 뿌려야 했습니다. 모든 기름과 두 콩팥과 간을, 기름진 그 부분을 하나님께 드려야 했습니다. 하나님께 드려진 것 말고는 제사장들에게 드려지는 몫들도 있었습니다. 제사를 드리는 그 제사장들은 거룩한 곳에서 그 예물을 먹어야 했고요. 그리고 그 제사장들의 가족을 위하여서도 일부가 이렇게 제사장들 가족들에게도 돌려지기도 했습니다. 속죄제와 속건제는 고기로 그렇게 돌려줬고요. 번제물의 가죽으로 그렇게 돌려질 때도 있었고요. 소제물의 곡물로 이렇게 제사장과 제사장들 가족에게 돌려지는 몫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신 것은 이 레위 지파는 하나님께서 특별히 이 이스라엘 중에서 불러내신, 이 땅으로부터 하나님께로부터 이 땅의 기업을 받지 못한 그러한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네, 이것을 알아보기 위해서는 저희가 그 출애굽 때에 있었던 장자의 죽음의 그 재앙까지 올라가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시기 위해서 마지막 장자의 죽음이라고 하는 이 재앙을 이렇게 그 땅에 내리셨고요. 하나님께서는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문설주에 바를 때에 하나님의 죽음의 사자가 그 문설주를 넘어가겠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명령을 따랐던 이스라엘 그 진영에서는 아무런 죽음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 후에 하나님께서는 이 출애굽시키신 뒤에 이 레위 지파를 하나님의 것으로 그렇게 받으셨습니다. 이들은 기업을 받지 않고 하나님께 이렇게 속한 자들이 되었고요. 그리고 하나님을 위하여서 봉사하고 백성들을 위하여서 봉사하는 그런 지파가 되었습니다. 네, 오늘날로 치자면 이 교회에서 녹을 먹고 있는 목회자들이 이런 위치에 있지 않는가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이제 신학교를 가기 위해서 신학 입학 허락이라는 것을 받으러 노회에 간 적이 있습니다. 그때 여러 명의 목사님들이 앉아 계셔서 목사님들께 면접을 받았는데 그때 저랑 같이 면접을 받으신 나이가 지긋하신 분이 있었습니다. 그분은 재력도 되시는 것 같았고요. 그래서 교회에서 자비량으로 이렇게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라고 소개를 했습니다. 그때 목사님들이 많이 혼을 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교회는 전도사를 쓸 수 있는 그런 형편이 되는 교회였고요. 그리고 그 교회에서 녹을 먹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데 자비량으로 사역을 하면서 언제든지 교회가 마음에 들지 않을 때 떠나려고 그렇게 하지 않느냐라고 하면서 엄청나게 혼이 났습니다. 그리고 1년 뒤에 다시 돌아오라라고 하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1년 동안 교회에 녹을 먹으면서 교회 사역을 하고 그 뒤에 다시 면접을 보러 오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때 어린 저는 교회에서 녹을 먹는 것이 이렇게 중요한 것이구나라는 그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레위지파를 이렇게 하나님을 섬기는 것, 그리고 백성들을 섬기는 일에 집중하게 하시기 위해서 따로 불러내셨고, 그리고 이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그 제물을 가지고 온 것으로 그렇게 생활하게 하신 것입니다. 이 속건제는 궁극적으로 예수님께서 세상의 죄를 위하여서 죽은 것을 상징합니다. 사람들은 이 죄를 위한 예수님의 희생이 아주 특별히 하나님께 구별되어진 그런 희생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희생을 매년마다 우리가 상기하고 매주마다 우리가 그것을 기억하기 위해서 주일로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죽음을 받으시고 이 예수님께로 나온 그 모든 사람들의 죄와 그 고통으로부터 해방시켜 주시기를 그렇게 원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실제로 2000여 년 전에 이 땅에 메시아의 그 직분, 그리스도라고 부르는 그 직분으로 오셔서 왕과 선지자와 제사장의 역할로서 이러한 역할을 감당하셨습니다.
신약에 와서 이 의미가 더욱더 확장이 되었습니다. 우리 단순히 목회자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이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이 예수님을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죄 없게 되었던 그런 그리스도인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이 세상을 향하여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어주신 이 제사장의 직무를 감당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죄와 고통으로부터 계속해서 그 짓눌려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이 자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해야 되고요. 그리고 하나님께로 나아감으로써 이들이 자유케 하는 그러한 역할을 우리가 감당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기 위해서 우리는 먼저 예수님께로 나아가야 되고 그분께 우리가 먼저 은혜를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은혜가 우리에게 풍성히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요. 그리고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 직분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화목제도 그렇습니다. 제사장이 화목제를 드리는데 하나님과 백성들이 화평과 교제 안에서 자라도록 이렇게 돕는 역할을 합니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겠습니까? 그것은 화목제물의 희생을 통해서입니다. 화목제 또한 궁극적으로 예수님의 사역으로 모든 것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대제사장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자기 자신을 단번에 드려진 그 제물로 드리심으로써 모든 사람의 죄와 사망의 권세를 깨부시셨습니다. 그리고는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셨습니다. 특히 화목제는 저희가 세 가지 방식, 감사제로, 서원제로, 낙헌제로 이렇게 하나님께 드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는 감사제로, 서원제로, 낙헌제로 드리는 이 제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제사여야 되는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먼저는 감사제와 관련된 5가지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사람은 희생제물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나아가야 됐습니다. 두 번째는 사람은 그 희생제물과 함께 몇 가지 종류의 떡을 드려야 했는데 그것은 무교병과 기름 섞어 구운 과자들이었습니다. 이것은 누룩이 없이 만들어졌어야 됩니다.
네, 이 누룩이 하는 역할은 빵을 부풀게 하고 이렇게 하는 역할인데, 이 당시에 그리고 이 이스라엘 그 역사 가운데 이 누룩은 죄와 부패를 상징했기 때문에 하나님께 가져가는 그 제물에는 이 누룩이 없는 것으로 만들어야 했습니다. 셋째는 사람 또한 누룩과 함께 만들어진 떡 조각들을 드려야 했는데 이것들은 제사장들에게도 돌려지는 부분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사람은 전체 제물 중에서 각기 하나씩을 하나님께 드려야 됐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 떡은 희생의 피를 제단에 뿌린 그 제사장들에게 주어져야 됐습니다. 다섯 번째는 사람은 그것이 드려진 날에 그 고기를 먹어야 하고 하나라도 아침까지 남겨서는 안 되었습니다. 이것이 감사제와 관련된 하나님께서 주어주신 이 규례였습니다. 다음으로는 서원제와 낙헌제에 대한 5가지의 언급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동일합니다. 제물을 통하여서 하나님께로 나아가야 됩니다. 두 번째는 이틀 안에 그 제물을 다 먹어야 했습니다. 세 번째는 그 남은 것을 셋째 날에는 반드시 불살라야 했습니다. 네 번째는 그 제물이 하나님께 온전히 열납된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사람들과 함께 나누어 먹어야 됐습니다. 다섯 번째는 정결에 관한 그 계명에 절대적으로 순종하는 그 모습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네, 감사제와 관련해서 서원제와 낙헌제가 다른 것은 이것을 함께 나누어 먹는 것입니다. 네, 특별히 이 함께 나누어 먹을 때에 셋째 날까지, 감사제는 첫째 날에 그 모든 제물을 다 먹어야 됐고요. 그 서원제와 낙헌제는 둘째 날까지 그것이 허용이 되었는데 셋째 날에는 그것을 반드시 불살라야 했습니다. 네, 이것이 신학적으로 여러 가지 의미도 있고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위생적으로 보았을 때에 그 당시에 고기를 신선하게 이렇게 관리하지 못하는 그런 환경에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위생적으로 이것들이 백성들이 먹고 그들이 부정해지도록 탈이 나지 않도록 그렇게 하신 하나님의 배려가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네, 그 중에서 하나님께서 엄격하게 얘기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제물이 부정하게 되었을 때에, 가증하게 되었을 때에 결코 이 제물에 손을 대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되었을 때에는 하나님의 그 백성에서 끊어지게 되는 그러한 형벌을 당하기 때문입니다.
네, 오늘날 이 모든 제사는 예수님 안에서 완성이 되었습니다. 오늘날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만나시기를 원하시는데 그 방법이 바로 우리를 위해서 죽어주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만나 주시는 것입니다. 그 안에 있을 때에 우리는 죄에서 자유케 되는 그러한 능력을 받게 됩니다. 우리가 그 안에 있을 때에 하나님과 화목케 되는 그러한 일이 우리에게 풍성히 일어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매일의 삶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해야 되고요. 그리고 예수님의 그 보혈의 그 능력을 의지함으로 나아감으로써 매일매일의 삶에서 우리가 정결케 되는 그러한 일이 있어야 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없다 하여 주시며 하나님과 화평한 자로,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 세상 사람들과 화평한 그러한 존재로 우리를 살아가게 하실 것입니다. 이러한 일들이 우리의 매일의 삶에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렇게 하여서 우리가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고 이 죄로부터 해방되는 그것을 우리가 풍성히 누림으로써 우리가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랑하는 가족들 중에서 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 그리고 이 세상 우리가 살아가는 그 삶의 현장에서 만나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을 전하며 하나님께 나아오게 하는 그런 왕 같은 제사장의 역할도 함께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